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서실장입니다. 오늘 토요일이죠. 가야공원 새벽 장터 나왔습니다. 해는 떴습니다. 오늘 인파는 좀 나왔습니다. 장사하는 행님들 뭐 다 나왔습니다. 오늘 참외 행님 줄로 서고 있습니다. 오늘 쌀 행님도 좀 되고 비서실장만 좀 덜 됩니다. 오늘 시장에 물건이 없었습니다. 딸기 새벽에 간데 없고 뭐 팔 게 없습니다. 가게에 있는 딸기 적당하게 가져오고 가게 갈라고 가게 팔라고 시장에 구매온 만년설 산딸기 뭐 이런 거 가져왔는데 뭐 만년설 산딸기는 <laughs> 가격이 안 맞아서 그냥 깔 게 없어서 깔아놨고 오늘 특별히 없습니다. 딸기, 단밤, 그렇습니다. 그래도 자리 지키고 와야죠. 이제 노점 장터에도 팔아물 게 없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오늘 가게 물건은 내일까지는 딱 팔게 오늘 준비했는데 좋은 소식 한 가지, 참외가 성주 공판장에서 어제 박스당 10,000원 정도 내리고 조금 더 내릴라나 그렇고 산딸기 400g 스티로폴 팩 도매 10,000원. 다음 주 월요일부터 산딸기 또 가게 주력해야죠. 오늘 날씨는 좋습니다. 모처럼 황사가 없고 하늘이 파랗습니다. 오늘 비서실장 컨디션 물건이 없어서 그렇지 컨디션도 괜찮습니다. 어제 가게 그래도 요즘 치고 대박은 아니더라도 기본 이상 했습니다. 어제 1호점은 2호점 서면점보다 많이 팔았죠. 일단 장터 와서 개신했고 갈아먹는 딸기 4달에 10,000원, 4달에 10,000원. 그 다음에 좀 좋은 거 2달에 10,000원, 2달에 10,000원. 뭐 그거는 거의 다 팔았습니다. 몇 개 없어서. 이제 1kg 왕턱 가게에서 가져온 거 8,000원, 1kg 왕턱 금실 10,000원. 그 다음에 1kg 제일 좋은 거 왕턱 서량 14,000원. 몇 개 없습니다.
오늘 날씨가 워낙 좋아서 좀 많이 나왔는데 비서실장은 물건이 없어서 오늘 그냥 뭐 새벽에 일어나면 당연히 주말에 나와야 된다는 그런 그 DNA가 머리에 박혀 있죠. 그것 때문에 나왔지 돈 벌라고 나온 거는 사실 아닙니다. 물건이 없었습니다. 바나나 좀 저가 바나나 델몬트 아래처럼 박스당 32,000원짜리 12,000원에 어제 오늘 심혈을 기울여서 전화질을 하고 구했는데 그 바나나가 없었습니다. 못 구했습니다. 그 바나나만 컨택됐다 하면 한 20박스 가와갖고 한 손 4,000원, 5,000원 팔면 대박이 났을 건데 물건이 없었고 그렇습니다. 그제도 생선 사장님도 바다에 없어 생선이 없답니다. 오늘은 가야군 장터 새벽 장터에 나온 것 치고 최고 물건이 없습니다. 아 참, 이제 장터는 무조건 싸야죠. 지금 보이는 딸기는 장터 어제 팔다가 뚜껑을 열은 거, 뭐 본전에 파는 거, 그겁니다. 또 뭐 다 팔아본들 10,000원도 안 남습니다. 어차피 가게는 항상 새 걸 팔아야 되기 때문에 약간 기스난 거 그런 거는 장터에 그냥 약간 손해보고 떨이 개념. <clears throat> 예.
상품은 맞습니까? 8,000원.
어떤 거 드릴까요?
애들 똑같네.
아니 이야기 많이 있어.
애들 똑같네.
어떤 거 드릴까요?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사과를 요 놔버리고요. 요거?
예, 예. 그게 커 보이네.
야, 이거 아직 그 기스난 게 그 서서 먹은 게는 그 기스난 거 안 보이지? 원래 그 15,000원짜리인데 기스나서 10,000원인데.
그거 안 하기로 했네.
아, 요거 드릴까? 아, 하이소 그냥.
아, 걔가 똑같네.
14,000원짜리 기스나서 8,000원 파는 거라. 저거하고 14,000원짜리 하고 거의 똑같잖아. 2,000원. 토마토 2만원 짭짜리. 자, 딸기입니다. 딸기. 이제 딸기가 거의 없어졌죠. 자, 딸기 뭐 갈아먹는 것도 거의 없습니다. 자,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산딸기. 자, 얼음골 사과 한 보따리 5,000, 5,000, 5,000. 자, 얼음골 사과 한 보따리 5,000, 5,000, 5,000. 자, 얼음골 사과 한 보따리 5,000, 5,000, 5,000. 자, 얼음골 사과입니다. 한 보따리 5,000, 5,000, 5,000. 자, 얼음골 사과입니다. 한 보따리 5,000, 5,000, 5,000. 자, 얼음골 사과 한 보따리 5,000, 5,000, 5,000. 자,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한 보따리 5,000, 5,000. 요 앞에. 자, 얼음골 사과 한 보따리 5,000, 5,000, 5,000. 자, 얼음골 사과 한 보따리 5,000, 5,000, 5,000. 자, 얼음골 사과 마지막입니다. 5,000, 5,000, 5,000. 자, 얼음골 사과 5,000, 5,000, 5,000. 자, 얼음골 사과 5,000, 5,000, 5,000. <clears throat> 자, 오늘 마지막 얼음골 사과 한 보따리 5,000원. 딸기, 그냥 끝났죠. 두 통 5,000원. 네 통 만원짜리는 1kg짜리 네 통 만원, 째 많은 거 두 통 5,000원짜리는 품절됐습니다. 몇 개 안 가져왔어요. 가게 팔다 보면은 뚜껑 열어갖고 좀 약간 기스난 거 이런 거는 여기 와서 원가 5,000원인데 그냥 한 3,000원에 싸게 어머니 잼용 하면은 서로 사갑니다. 팔았고 특별히 팔 게 없습니다. 그래도 기본 해야죠. 나름 비서실장의 네임밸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항상 즐겁고 또 뭐 몇 년씩 만나던 형님들 만나서 또 커피 한잔 해야 되고 스케줄이 있습니다. 또 맑은 공기 마시고 또 뭔가 또 장터 내가 안 나가면은 와, 오늘 대박 난 것 같다. 이 뭐 사람 그런 심리가 있죠. 그래서 옵니다. 자, 딸기.
좀 그렇습니다. 물건이 없어도 또 뭐 사과떨이하고 지금 그 1호점에 있는 신선 냉장고가 6평입니다. 6평. 웬만한 가게, 작은 가게 하나만큼 됩니다. 높이는 2m 한 50대고, 그래서 거기에 뭐 12월 달에 카페에 이제 디저트 들어가는 딸기 넣을 때는 1000개씩 이렇게 보관하고, 또 사과 수확할 때는 사과 뭐 200짝, 300짝 이렇게 보관하는데 창고가 거의 텅텅 비어 있습니다. 텅텅 비어 있고, 요즘은 이제 뭐 특별히 보관할 것도 없죠. 월요일부터는 산딸기에 주력하고, 어제 아래 산딸기 팔아보니까 반응이 좋습니다. 일단 획기기 때문에. 그리고 참외가 조금 묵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하얀 딸기, 백년설, 피치 딸기가 많이 팝니다. 그 네이버 쇼핑이나 저 쿠팡에 시키면 피치 딸기 제일 큰 거 1kg 뭐 택배까지 아마 근 한 3만원 주고 사모야죠. 근데 비서실장은 반값에 파니까 또 호기심, 복숭아 맛, 하얀 딸기가 좀 팔리고, 그 다음에 금실 월요일부터는 또 월요일 화요일 또 비가 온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때 또 좋은 딸기를 뭐 200개, 300개, 400개 하죠. 그렇습니다. 비서실장이 좋아하는 정가 구매보다는 하루 빨리 하루 늦게 시간차 구매해서 만원짜리 한 8,000원 그어가지고 놈들은 만원짜리 가갖고 13,000원 팔 때 8,000원 갖고 13,000원 팔면은 훨씬 좋죠. 그렇습니다. 오늘 날씨가 이제 풀려가지고 아버님 어머님들이 많이 올라오고 하는데 비서실장은 정작 팔 게 없습니다. 그렇다고 4만원짜리 수박을 가져올 수도 없고 해서 오늘은 그냥 재고떨이, 가게 팔던 재고떨이 하는 거로 하면 되겠습니다. 가게 어제 대박 났죠? 작년 치고는 한 60% 수준인데 요즘 치고는 돈맛, 손맛을 좀 봤죠. 그렇습니다. 그거로 만족해야지 특별한 거 없습니다. 요즘 비서실장 그 과일일기 뭐 특별히 뭐 잘난 것도 없는데 구독 시청 많이 해주셔 가지고 뻗어 나가고 있습니다. 이 전 세계로 뻗어 나가면 이 어찌하지?
여하튼 고맙습니다. 아직까지는 지금 단계는 뭐냐면 아주 싸모 싸고 그 다음에 위에 올라갔다가 오씨 밑에 뚱땡이 비서실장 딸기가 싸긴 싸네. 그래서 내려오는 기고, 지금은 여기가 아무리 싸도 완전 뭐 반값 아니면은 네 달에 만원 갈아먹는 거 4kg 만원 2kg 만원 이런 거 아니면은 뭐 위에 올라가 보고 내려와서 딸기 다 벌렸네, 이런 타이밍입니다. 뭐 아직까지는 초기고, 오늘 전체적으로 요새는 잘 안 삽니다. 어르신들이 돈이 없어 가지고 팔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물건값이 비쌉니다. 장터는 무조건 싸야 됩니다. 하지만 비서실장 또 기본을 해야죠. 오늘 날씨가 워낙 좋습니다. 나들이 하기에 좋고 황사가 거의 없지는 않았는데 뭐 이것 때문에 뭐 마스크 쓰고 뭐 밖에 아들 데리고 못 나가겠다, 이거는 핑계에 불과합니다. 모처럼 하늘이 쾌청합니다. 비서실장도 요 주둥이가 서서히 지난주 하루 쉬었죠. 다음 주 또 하루 쉽니다. 근데 점장님하고 상의해 갖고 어버이날 다 됐는데 뭐 이런 타이밍을 조절하고 있는데 무조건 한 달에 두 번 쉽니다. 아이 뭐 쉬니까 컨디션도 좀 좋아지고, 이 안 쉬본 거는 모르네. 그렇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따신 몰래 추봉 차방 몰래.
오늘 그 커피 누가 사는데? 오늘 커피는 참외 형님, 성주농업 77번 중매인 참외 형님이 산답니다.
따시고 몰라 뭐 먹노? 점장 따신가 차방가.
시원한 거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여기는 부산 진구 가야동 약수터 있고 갈가게 하는 비서실장이에요.
나는 시원한 거.
고맙습니다.
아, 그거 하지 말고.